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요즘 국내 주식시장을 보시면 매일 지수가 새 기록을 쓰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어디를 봐야 할까요? 바로 증권주입니다. 증권주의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번 시간에는 증권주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지수 상승은 곧 거래대금 확대고, 거래대금은 증권사의 브로커리지 수익으로 직결됩니다. 이번 장세의 가장 큰 수혜주가 왜 증권주인지 첫 단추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구월 들어 외국인이 무려 육조 원 넘게 순매수하면서 지수를 떠받쳤습니다. 외국인이 지수를 받쳐주니 거래도 살아나고 증권사 실적이 더 튼튼해지는 구조입니다. 자, 이 정책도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대주주 양도세 기준 오십억 원을 유지하고 배동, 배당소득 분리과세와 자사주 소각, 소각까지 정책 방향성이 완전히 시장 친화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이번 랠리는 코스피 대형주 위주였지만 코스닥은 이제 시작입니다. 비디씨 아이엠의 국민성장펀드 같은 새로운 제도가 코스닥 성장주에 불을 붙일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사십조 원 벤처 투자, 백오십조 국민성장펀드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모험 자본이 늘어나면 코스닥과 신산업에 증권사가 더 깊숙이 관여하게 됩니다. 리포트에 따르면 내년 평균 거래대금은 삼십조 원, 이천이십칠 년에는 사십삼조 원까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거래대금 사이클이야말로 증권사 주가를 끌어올리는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증권사가 똑같이 수혜를 받진 않는데요. 브로커리지와 아이비, 금융상품은 대형사로 쏠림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키움, 미래에셋, 한국금융지주 같은 상위권 증권사가 더 크게 웃습니다. 대형사들은 주주환원 경쟁에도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키움증권은 자사주 분할 소각, 미래에셋증권은 매년 정해진 규모 소각을 선언했습니다. 정책 플러스 주주환원, 이 두 가지가 주주 프리미엄을 만들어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신사업도 체크해야 되는데요. 발행어음, 아이엠에이 같은 레버리지 사업은 수신의 이십오 퍼센트를 모험 자본으로 운용해야 하는데요. 누가 이 자금을 잘 운용하느냐가 향후 알오이를 가르는 승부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증권주 랠리에서 키움증권과 미래에셋증권, 한국금융지주의 수혜가 좀 기대되는데요. 자, 그럼 하나씩 핵심 포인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키움증권입니다. 자, 투자 포인트로는 첫 번째, 음, 거래대금 레버리지 수혜주라는 점입니다. 거래대금이 늘어날 때 가장 빠르고 직접적으로 실적이 붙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자사주 분할 소각과 주주 환원 강화 계획이 있습니다. 삼 년에 걸쳐 기보유 자사주를 소각하겠다고 밝힌 만큼 주주가치 제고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미국 법인을 기반으로 한 해외 brokerage 확장인데요. 국내 일 위에서 해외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자, 미래에셋증권의 투자 포인트는 첫째, 업계 최강의 연금잔고 사십칠조 원을 들 수 있습니다. 자, 이 연금 고객은 장기 자산이기 때문에 brokerage lock-in 효과가 큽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연금 고객과 이티에프 매매가 결합되면서 구조적인 brokerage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자, 다음으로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자사주 소각 로드맵을 이미 제시했다는 점입니다. 매년 정해진 규모를 꾸준하게 소각하겠다는 계획이 투자자 신뢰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한국금융지주인데요. 한국금융지주의 투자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는 업계 최고 수준의 이익 체력입니다. 자기 자본이익률 알오이가 가장 높게 나오는 종목군 가운데 하나인데요. 자, 두 번째로는 피비에스와 기업금융 등에서 자본력을 활용한 스케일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금리 인하와 거래대금 증가가 동시에 오면 베타 수혜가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키움증권은 거래대금 플러스 주주환원 그리고 해외 확장이 주요 투자 포인트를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미래에셋증권은 연금과 이티에프 소각 로드맵을 들 수 있습니다. 자, 한국금융지주는 이익 체력과 스케일, 베타 수혜를 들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 증권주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지수 상승과 함께 증권주 전성시대를 열 열 가지 포인트를 정리해 드렸습니다. 정책이 밀고 외국인이 받치고 거래대금이 완성하는 장세. 답은 증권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성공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